사 일째 아침 뮌헨에 도착해서 호텔에서 나와서 걸어가고 있어요.
자전거 절반 남았네.
오늘은 차를 주차해놓고 이제 도보 여행이에요.
응, 자전거 너무 예쁘다. 버스
뭐 대중교통 이용해서 가는 날입니다. 오늘은 안 덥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른쪽에는 자전거 도로라서 가면 안 되고, 여기 사람들이 뭐, 뭐든지 바퀴 달린 건 엄청 빨리 달려요. <laughs> 어, 차도 무지하게 빨리 몰고 자전거도 엄청 빨리 몰아. 그래서 조심해야 돼.
폭스바겐.
지나갑니다. 이십오 번 트램. 오늘은 호텔 근처에 지하철 유 일 호선 유 원을 타고 이제 중앙역 쪽으로 갑니다. 딱 요 정도 계속 머물면 좋겠는데 비 오면 또 그것도 힘들겠다. 시원하고 좋네. 이 엘리베이터, 지하철 가는 엘리베이터 돈 넣고 가야 되나? <laughs> 티켓이 있는데? 이 티켓은 아니겠지? 바로 지하 타는 데로 연결이 돼서 티켓을 사야 됩니다. 어, 지하 사 층이랍니다. 티켓을 삽니다. 바꾼 다음에 데이 티켓을 삽니다. 그룹에서 M. 그래서 오케이 하면 십칠 유로가 나옵니다. 네. 됐어요. 이렇게 되면 Please insert, 아, 핀 넘버, 핀 넘버를 눌러주세요. 오케이. 가면 돼.
Richtung Olympia-Einkaufszentrum.
지하철에서 나가는 엘리베이터 기다리는 분입니다.
이제 아마
그래서 여기 뭔가 관광지처럼 보이는 게 있고요. 호텔에서 지하철을 타고 내려서 그 트램을 타고 한정거장 와서 내렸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디엠에 들어가서 잠시 비도 피하고 간단하게 뭘 사서 이제 비가 그쳐서 나왔습니다. 저기 이제 정면에 뭐 관광지처럼 뭐 보입니다. 저 열두 시 방향 끝에 꼭다리에 뭐가 청, 첨탑이 하나 보여.
들어서 여기 정면으로 가서 오른쪽 그림 있는 데서 우회전하면, 이렇게 우회전하면 들어오는 경사로가 있대. 글로 들어오래. 조각상도 천장은 그렇게 화려하진 않네, 여기는. 어, 그런 게 좋아요? 오르간이 뭔지 알아? 오르간이 저 이렇게 위에 기둥같이 생긴 거 있지. 덥기 지금 더워? 여기 성미하엘 딱 하나 보고 왔는데 뭐가 먹고 싶다 그래가지고 여기 리, 루이스 차트? 어떻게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아이스크림하고 빵 사서 먹고 있습니다. 십자군인가? 십자군 아니야? 마차 같은 건가?
칼이 들고 있어.
안에서 나오고.
자, 다음 행선지는 마리엔 광장입니다.
이게 마리엔 광장이야?
앞에 좌측.
이게 옛날 시청사인가 뭐 이런 거 아닌가?
요거 앞에 보이시는 건요.
근데, 어?
어?
베트남 사람 왜 이리 많아?
베트남 사람들이 많네 진짜.
어. 아까 단체 관광도 베트남 사람들.
어, 베트남 사람들이 독일을 좋아하나 봐.
어.
여기가 마리엔 광장이라고 합니다. 건물 밑에를 이렇게 지나서 왔어요. 지나서 이게 뭔 건물일까? 아까 여기 동그란 거 봉, 봉 두 개인데도 들어갔는데 기억나지? 이게 프라우의 성당이었다 그러고, 저기 위에 보면 시계가 있어. 여기 봐봐. 시계가 있고, 시계가 정각이면 인형이 막 튀어나오네. 멋있다. 자, 찍어봅시다. 요렇게 광장이라서 여기서 좋은 게 다 보여. 여기 아름다운 것들이 보여요. 여기 사진 찍기 좋아하는 인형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하면 마리엔 광장이 한 바퀴 돌았습니다. 와.
쇼핑은 또 좀 이따가 또 하러 가야지.
저기 하얀 건물?
어.
음. 이 하늘이 되게 예쁘게 보여 지금 영상으로.
이뻐. 여기가 정문인데?
차 온다. 아, 여기
아, 차를 빼지. 아이.
공사 되게 많이 하네.
자, 공주님. 맥주 세세, 오렌지 주스, 오렌지 주스 맛 어때요?
맛있는데.
네.
양이 저걸 두 개 시켰어야 될 것 같아요.
먹고 더 시키세요, 모자르면. 네. 자, 자, 하나씩. 맛이 어떻습니까? 오비 맥주 같아요? 빨리 말해.
맥주 그 맛이네요. 맥주 본
네. 먹어보세요.
맥주 맛있네요.
소시지 맛이 나는데?
아, 그래요? 이렇게 새롭게 세 개 가지가 나왔습니다. 아, 뜨거워. 이게 두 가, 두 개밖에 안 들어있어. 어떻게.
오케이.
소세지 찍어 먹는 것 같아. 뜨거운 거 해보고. 맛이 슈니첼 들어갑니다.
이렇게 슈니첼을 같이 먹는 거야.
땅땅다다당. 땅땅다다당. 땅땅다다당.
같이 먹어.
땅땅다다당. 야, 맛이 어떻습니까? 돈가스랑 비교하면.
평가.
손가락 올라옵니다. 맛있어? 와우. 맛있어요? 잘랐어요.
응?
잘 못 잘라요.
너무 맛있어? 어때? 손 잡지 말고 너무 맛있어?
껍데기인데 이쪽은 살 먹자.
응? 그게 마지막. 감자랑 감.
자, 언니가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언니, 아, 뭐, 미역 좀 치워주시고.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네.
맛있어요? 어떤 맛이에요? 좀 이렇게 창의적으로, 대학생답게.
짭짤한 백숙?
짭짤한 백숙. <laughs> 네. 짭짤한 백숙 맛. 자, 열심히 먹습니다. 저 입이 터질 것 같아요, 공주님. <laughs> 아이스트 부어스트도 하나 어, 줄게요.
여기 본연에 가서
맛을 창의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맛이 어때요? 응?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다고 합니다. <laughs> 사진 찍으라고.
영국 정원?
아이씨, 이거라 새끼 때문에 진짜 열받네. 많이 처먹고, 있- 아이, 씨발, 새끼 많이 처먹고. 있-
너무 더워서 걸어 다닐 수가 없어요. 근데 가라고.
근데?
네, 왔어요. 여기는 인도. 보고 싶다 그래서 지금 한식을 먹고 있어요. 다이소 같은 모든 것이 점점도 있고 미용도 있어. 같은 것도 파네. 파스. 발바닥 독 빼는 것도 있고.
여기 먹을 거 파는구나.
라면이야. 요걸 주던데. 깜짝 놀래네, 쇼. 야. 이거 먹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과자.
쭈파춥스 있다.
젤리야, 젤리.
쭈파춥스.
젤리야, 젤리. 어?
쭈파춥스. 쭈파춥스 하나 사야겠다.
됐다. 끝. 가자.
이상한 사탕, 그다음에 이상한 과자, 라이츄 같은 거, 신 젤리, 그리고 껌, 실비까지 해서 칠 점 일 유로. 이렇게 사왔습니다.